할렐루야. 자, 오늘도 청매로 하루를 시작해 봅시다. 구월 십육일 창세기 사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식이 파라오의 궁전에 전해지자 파라오와 그의 신하들이 매우 기뻐했습니다. 파라오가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그대의 형제들에게 짐승들 등에 짐을 싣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라고 말하시오. 그리고 나서 아버지와 다른 식구들이 이곳으로 모시고 식구들을 이곳으로 모시고 오라고 말하시오. 내가 그들에게 이집트에서 가장 좋은 땅을 주겠소. 그리고 그들을, 그들은 우리의 가장 좋은 음식도 먹게 될 것이오. 이집트의 수레를 몇 대 가지고 가서 어린아이와 아내들을 데리고 오라고 말하시오. 그리고 그들의 아버지도 모시고 오라고 하시오. 가지고 있던 것을 굳이 가지고 올 필요는 없다고 하시오. 이집트에 있는 가장 좋은 것을 우리가 그들에게 줄 것이오. 그리하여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파라오의 말대로 했습니다. 요셉은 파라오가 명령한 대로 그들에게 수레 몇 대를 주었고 여행할 때 필요한 음식도 주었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갈아입을 옷도 챙겨주었습니다. 특별히 베냐민에게는 갈아입을 옷을 다섯 벌이나 주었고 은 삼백 세겔도 주었습니다. 요셉은 자기 아버지에게 이집트의 가장 좋은 물건들을 나귀 열 마리에 실어 보냈습니다. 그리고 암나귀 열 마리에게는 아버지가 이집트로 오는데 필요한 곡식과 빵과 다른 음식들을 실어 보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요셉은 자기 형제들에게 길을 떠나라고 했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길을 떠날 때에 요셉은 그들에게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서로 다투지 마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하여 요셉의 형제들은 이집트를 떠나 가나안 땅에 있는 아버지 야곱에게로 돌아갔습니다. 그들이 야곱에게 말했습니다. 요셉이 아직 살아있습니다. 요셉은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들의 아버지는 너무 놀라 그들의 말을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형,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이 했던 말을 빠짐없이 야곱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이집트로 모셔가기 위해 보낸 수레들을 보고서야 제정신이 들었습니다. 이스라엘이라고도 부르는 야곱이 말했습니다. 내 아들 요셉이 아직 살아있다니 죽기 전에 가서 그 아이를 만나봐야겠다. 아멘. 오늘 제목은 요셉이 살아있다 라는 제목이네요. 요셉의 죽음을 평생 슬퍼하던 야곱에게 놀라운 소식이 전해집니다. 야곱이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기적인데 이집트의 총리가 되어 가뭄에서 가족을 구원하려는, 구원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understanding 이해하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은 이집트를 재난에서 구한 영웅이므로 이집트 왕은 요셉이 형제들을 만났다는 소식을 듣고 엄청난 호의를 베풉니다. 요셉의 형제들에게 가뭄에 처한 가나안 땅에서 식량이 부족한 이집트로 이주할 것을 제안하죠. 왜냐하면 아직 흉년의 때가 몇 년 남았죠? 오 년 남았기 때문입니다. 이집트에서 가장 좋은 땅을 줄 것이며 이주에 필요한 수레와 음식도 제공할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에게 드릴 선물을 챙겨서 형제들을 가나안 땅으로 돌려보냅니다. 겨우 한마음이 되었으니 이제 다시 분열하지 말 것을 신신당부합니다. 가나안 땅에 도착한 형제들은 아버지에게 요셉이 살아있습니다. 이집트의 총리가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하고 알립니다. 요셉의 죽음을 평생 슬퍼하던 야곱은 처음엔 믿지 못했지만 형제들의 설명을 듣고 요셉이 보낸 이집트 수레를 확인한 후 이집트로 가서 요셉을 만나야겠다 하고 기뻐합니다. 오늘은 제가 큐티책에서 덧붙일 만한 내용이 별로 없네요. 조금 추, 추가하자면 이십육 절에 그 너무나 놀라, 개역개정에는 우리 어른들이 보는 성경에, 성경에는 어리둥절이라고 표현된 이 원문을 직역하면 차게 되었다라는 뜻, 뜻이에요. 그러니까 의식을 잃었다라는 말입니다. 기절했다라는 거죠. 너무 놀라서. 오랫동안 죽은 줄만 알았던 아들에 대한 이 좋은 소식을 믿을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좋은 소식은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큰 기쁨과 위로의 소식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복음을 복된 소식, good news라고 부르잖아요. 왜냐하면 복음을 들으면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삶이, 우리의 생명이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아멘. 그러니까 그 복된 소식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당연히 이 세상 가운데, 어둠의 땅 가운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모든 자들에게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적용하기 한번 봅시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정직과 진실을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아버지 이삭을 소, 속이고 아들에게 평생 속임당한 야곱의 거짓말 인생은 요셉의 생존 소식과 함께 종지부를 찍습니다. 방점을 찍게 되는 거죠. 마침표를 찍는다라는 거예요. 내 삶에 아직 바로잡지 못한 거짓말은 무엇인가요? 아직 바로잡지 못한 거짓말이 있다면 바로잡으시길 바랍니다. 진실은 하나님 앞에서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형들은 옷 때문에 요셉을 미워했는데 채색 옷이죠. 요셉은 옷으로 형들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전합니다. 악을 선으로 갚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게 됩니다. 내가 선을 베풀어야 할 사람은 누구인가요? 내가 선을 베풀어야 할 사람. 가장 가까이에는 가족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친구들, 주변 사람들, 이렇게, 그리고 뭐 좀 선교적, 선교적 단위로 얘기하면 뭐 세계와 열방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근데 가장 가까운 사람은 가족보다는 나 자신입니다. 나 자신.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고 내가 나를 인정하지 않고 아끼지 않는다면 그 누구한테도 선을 베풀 수가 없어요. 그럼 나에게 베풀어지는 그 선은 어디서 오느냐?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셨을 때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내 자신을 위로하고 내 자신을 내 자신을 충만하게 은혜에 충만하게 젖어 있을 때 우리가 세상 가운데 베풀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맛보아 알 수 있는 그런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있는 거짓과 이중적인 모습을 회개하고 바로잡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선을 베풀며 그리스도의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부 친구들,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